오늘은 필요한 것 한 가지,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삶에 보면 한 가지만 잘 되면 나머지가 다 질서가 잡히는 그런 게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그걸 말해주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어느 날 마을을 가는데 마르다라고 하는 자매가 자기 집으로 예수님과 제자들을 영접했습니다. 근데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예수님에 대한 호불호가 아주 명백했어요. 특히 종교지도자들은 예수를 상당히 싫어했습니다. 그 예수님을 영접했다가 잘못 찍혀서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는데 마르다는 그런 걸 개념하지 않고 예수님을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사십 절에 보면 예수님 보고 주여, 많은 사람들이 랍비여, 선생님 이렇게 했는데 얘는 주여 이렇게 했거든요. 그 예수님을, 예수님이 주님이시다 이런 믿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믿으니까 영접하는 거죠. 영접해서 손님 접대를 했습니다. 이 손님을 접대하는 것은 아주 성경에서 추천하는 것입니다. 특히 성도들을 자기 집에다가 모셔다가 음식을 대접하고 교제하는 것, 이건 성경에서 아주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삼 절을 보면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힘쓰십시오. 그냥 하라가 아니라 어떻게 하라 그랬죠? 힘을 쓰라 그랬습니다. 열심히 하라. 가능하면 열심히 성도들을 자기, 자기 집으로 초청해서 대접하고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삼 장 이 절에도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일이 있었느니라. 그래서 성경 곳곳에서는 성도들을 자기 집에 초청해서 음식을 대접하고 교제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마르다가 예수님과 제자들을 초청해서 음식을 대접하고 이건 아주 잘한 거예요. 우리가 본받을 점입니다. 그런데 끝까지는 좋았는데 그 후에 문제가 생겼어요. 예수님께서 처음에 그 집에 들어와서 처음부터 막 바로, 바로 서서 설교하지 않으셨겠죠. 처음부터 바로 그냥 말씀 전하고 그러지 않으셨을 겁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대화도 하시고 뭐 음식도 드시고 이렇게 하시다가 뭐 이제 어느 순간 말씀을 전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설교를 시작하니까 언니를 돕고 있던 마리아는 그걸 그만두고 예수님 발밑에 가서 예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마르다는 계속 준비, 손님 접대하는 거에 일이 많다고 계속 분주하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일을 했어요. 일을 하다가 좀 불평이 생겼습니다. 이, 이 집은 요한복음 십일 장하고 보면 마르, 마르다, 마리아, 나사로 이 세 명이 사는 집이에요. 부모님은 안 계신 것 같고 이 마르다가 가장처럼 그렇게 했기 때문에 에, 손님을 접대하고 그랬는데, 가만 보니까 마리아는 예수님 설교 듣고 있고 자기 혼자 막 이렇게 하니까 마음이 어느 순간 짜증이 났습니다. 아, 왜 마리아는 저렇게 듣고 나는 나 혼자 이렇게 있지? 그리고 예수님은 왜 좀 마리아가 나를 좀 도와주라고 하지 않고 저러시지? 되게 마음이 불편했어요. 분주해지면 불편해집니다. 삶이 너무 분주하면 마음이 불편해져요. 리차드 포스터라는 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봉사를 예배보다 앞세우면 봉사가 우상숭배다. 우상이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보다 앞세우는 게 모든 게 우상이에요. 그러면서 마르다는 이 봉사한다고 예수님 말씀도 제쳐놓고 그냥 예수님을 아랑곳하는 게 아니고 자기, 자기 스스로 바빠가지고 분주하게 다녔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불편한 거죠. 이 불편한 심정을 예수님께 말씀드렸어요. 이 사십 절을 보니까 마르다는 준비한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마리아를 명해서 나를 도와주라고 하십시오. 여기 보니까 이 마리아의 말을, 마리, 마르다의 말을 들어보면 예수님은 나를 돌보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이 말이 원어로 보면 멜론데 이 말은 보통 돌보다 이런 뜻으로 이해됩니다. 왜 당신은 나를 돌보지 않습니까? 왜 나 혼자 일하도록 두고 나를 돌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마르다는 예수님이 자기 생각, 자기가 원하는 대로 안 해주니까 예수님은 나를 돌보고 있지 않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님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안 해주면 주님은 나한테 관심이 없고 나를 돌보고 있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오해를 합니다. 근데 나중에 뒤를 쭉 기사를 읽어보면 예수님이 문제입니까? 마르다가 문제입니까? 마르다가 문제죠. 예수님은 돌보지 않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근데도 많은 사람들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이 안 해주면 하나님 나를 돌보고 있지 않아, 주님은 나를 돌보지 않아, 이런 식으로 오해를 합니다. 근데 분명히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말했어요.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을 보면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이는 주가 너희를 돌보고 계시기 때문이라. 분명히 주님은 우리를 돌보고 계시고 있다. He's taking care of us. 이렇게 분명히 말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오해를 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대로 주님이 움직이지 않는다고 주님은 나를 돌보고 있지 않다 이렇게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여러분 생각대로 움직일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은 주인이시고 우리가 종이지 그분이 종이 아니잖아요. 왜 내가 원하는 대로 안 해줍니까? 그러면 그 예수님을 자기 종으로 삼는 거죠.
그리고 또 이 마르다는 예수님이 할 일을 딱 정해줬어요. 그리고 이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예수님, 마르다, 마리아가 나를 돕도록 말을 해 주십시오. 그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요청했다는 건 요즘 말로 기도했다는 거죠. 이 요청을 했는데 예수님이 어떻게 답을 했죠? Yes라고 했습니까? No라고 했습니까? 거절했어요. 부탁을 했는데 예수님이 거절했습니다. No. 마리아, 마리아에게 너 가서 언니 도와줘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뒤에 쭉 말을 보면 마리아는 잘하고 있다. 마리아는 잘하고 있다. 마리아는 하고 있는 게 뺏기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기도한다고 해서 우리가 기도한 대로 되지는 않습니다. 가끔씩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거절할 때가 있죠. 우리가 그럴 때 주님을 원망할 게 아니라 내가 혹시 잘못된 태도가 있지 않은가, 내가 혹시 잘못된 것을 구하고 있지 않은가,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고 어, 자기를 성찰해야지. 자꾸 하나님 원망하고, 많은 사람, 요즘 사람들은 자꾸 하나님을 자주 원망하는 것 같아요. 자꾸 자기 뜻대로 안 해주고 이러면, 옛날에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그런 생각이 강하기 때문에 뭐 하나님 이렇게 하시면 뭐 뭐든지 감사하고 그랬는데, 요즘은 사람들이 자기 의견이 강해져 가지고 하나님 왜 이렇게 하시지? 아, 이해가 안 된다. 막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가끔씩 우리의 요청을 거절할 때가 있다. 이걸 우리가 알고 그럴 때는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그러면 마르다의 문제가 뭐냐? 마르다에게 이렇게 주님 말씀하셨어요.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이게 보면은 지금 마르다가 문제가 있는데 마르다가 잘못하고 있지만 예수님이 마르다를 다정하게 부르시죠. 마르다야, 마르다야. 이 두 번 부르는 것은 상당히 이 사랑의 애정이 깃들인 그런 부르심입니다. 책망하는 게 아니죠. 막 책망하듯이 말하지 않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주님 우리를 잘못했다고 막 꾸짖고 너 이제 죽어봐라 그런 식으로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좀 잘못해도 항상 안타까운 시선으로, 애정의 시선으로 우리를 보시면서 우리를 부르시죠. 마르다야, 마르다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좀 이렇게 요약해 보면 핵심이 이겁니다. 마르다야, 너는 너무 많은 일로 분주하게 살고 있다. 너무 분주한 나머지 너 마음이 괴롭구나. 그렇게 많은 일로 너를 괴롭힐 필요가 없다. 아주 중요한 몇 가지만 하든지 아니면 사실은 한 가지만 해도 충분하다. 그 한 가지 핵심적인 것만 해도 충분하다. 너에게는 그 한 가지가 필요하다. 그 한 가지를 하면 너의 모든 문제는 해결되고 너의 모든 삶은 질서가 잡힐 것이다. 그 한 가지가 뭡니까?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 이거 하나면 족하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몇 가지만 하든지 한 가지만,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다. 이게 좀 이해가 잘 안 되는 말씀인데 이게 무슨 뜻인가? 어떤 학자는 이게 음식을 여러 가지 할 필요 없고 몇 가지 음식만 하든지 아니면 한 가지 메인 요리만 있어도 된다. 이렇게 해석하는 분도 계십니다. 근데 그런 뜻이라기보다는 이런 기회에 예수님께서 인생의 전반적인 교훈을 하신 거예요. 많은 일 한다고 분주하게 그렇게 살 필요가 없다. 중요한 것, 선택해서 그중에 아주 중요한 것 몇 가지만 하든지, 사실은 한 가지 핵심적인 것만 잘하면 나머지는 모든 게 질서가 잡히고 잘 돌아갈 것이다. 그 한 가지는 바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죠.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 우리가 주님 말씀을 듣고 움직이면 모든 게 다 잘 되지 않겠어요? 내가 뭘 해야 되는지 뭘 해야 되지 않는지 이것도 다 판가름 날 것이고 우리의 모든 삶이 질서가 잡힐 것입니다. 근데 요즘 나오는 성, 영어 성경들을 보면 몇 가지만 하든지 한 가지만 하든지 여기 이런 말씀에서 몇 가지만 하든지 이걸 다 빼고 한 가지만 해도 족하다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왜 그러냐면은 원래 이 성경이란 건 원저자가 한 명 있죠. 이분이 쓴 글을 썼는데 그걸 원본이라 그래요. 근데 원본은 이 원본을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뺏겼는데 그걸 사본이라 그럽니다. 이 사본들이 지금 많이 남아 있는데 이 사본들을 연구한 결과 어떤 사본에는 몇 가지만 있던 이게 있는 사본도 있고 어떤 데는 없는 사본이 있어요. 그래서 연구를 해보니까 없는 것, 없는 사본이 더 신빙성이 있다 이렇게 결론이 나와가지고 요즘은 몇 가지만 있던 이걸 잘 안 씁니다. 영어 성경은 다 이게 없어요. 그냥 한 가지만 해도 족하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 한 가지가 뭡니까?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 매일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거기 산다면 모든 게 다 해결되지 않겠어요? 그게 바로 오늘 주님께서 여기서 말씀하고 싶은 것입니다. 다윗도 나는 한 가지를 주님께 청하고 싶다. 아주 내가 바라는 한 가지가 있다. 그게 뭐라 그랬습니까? 시편 이십칠 편 사 절에 한 가지 내가 주님께 바라는 게 있다. 그것은 주님의 성전에서 주님을 사모하는 것이라. 주님의 성전에서 주님을 사모하는 것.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의 아름다움을 느끼고 그분의 그 사랑을 느끼고 하여튼 주님을 사모하는 것, 그걸 내가 한 가지를 구하고 싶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비슷한 거죠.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에서 나는 예수님처럼 되고 싶다. 얼마나 예수님처럼 되고 싶었는지, 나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부활한 것처럼 나도 그런 생의 과정을 좀 겪어봤으면 좋겠다. 너무 예수님처럼 되고 싶어가지고 예수님이 했던 걸 다 하고 싶다. 뭐 그런 말까지 할 정도로 주님을 닮고 싶어 했습니다.
여기에서 주님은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한 가지다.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 그것이 되면 모든 게 다 질서가 잡힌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르다는 처음에는 잘했어요. 그럼 예수님이 설교를 시작하면 이제 그때는 말씀을 들어야죠. 어떤 사람은 이걸 보고 뭐 봉사하는 걸 뭘 잘못된 것처럼 말하는데 절대 그건 아닙니다. 여러분, 봉사를 해야죠. 누가 섬기지 않으면, 모임에서 누가 섬기지 않으면 어떻게 모임이 됩니까? 누군가는 섬겨야 돼요. 섬기지 않으면 어떤 모임도 되지 않고 예배도 되지 않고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러나 봉사할 때가 있고 주님을 찾을 때가 있는 거죠. 그걸 잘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봉사가 우상숭배가 되어버립니다. 봉사가 주님보다 앞서버리면 안 되는 것이죠. 이 사람이 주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마음이 허해져요. 인간은 하나님이 만든 존재이기 때문에 인간의 영혼은 이 창조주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이 영혼이 허하게 되어 있습니다. 공해지게 되어 있어요. 뭔가 짜증이 잘 나고 화가 나고 낙심도 잘 되고 괜히 그래요. 그게 뭐냐면은 이 영혼이 허해서 그런 것입니다. 우리는 정기적으로 이 창조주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이처럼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 이것이 바로 주님의 말씀이죠. 근데 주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주님께서 가장 자주 사용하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 그게 뭐냐면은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세요. 뭐 가끔씩 요즘도 예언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 예언 같은 것도 들어보면 이 성경에 있는 내용을 그 사람에게 맞게 그냥 하는 말이에요. 그런 게 아주 많습니다. 이 성경에는 하나님의 숨이 들어있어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일 절에 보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감동으로 되었다는 게 영감으로 되었다 그런 말인데, 이게 원어로 보면 God breathed, 하나님이 숨을 쉬었다. 하나님이 숨을 쉬셔가지고 성경이 된 거예요. 이 성경에는 하나님의 숨이 들어있습니다. 하나님의 숨이 어떤 일을 했느냐? 창세기 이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먼저 인간을 흙으로 만든 다음에, 흙으로 만들었을 때는 아무런 생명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코에다가 숨을 불어넣는 순간 생명체가 됐어요. 살아있는 생명체가 비로소 됐습니다. 그처럼 우리가 이 성경 속에 있는 하나님의 숨을 빨아들이면 우리의 영혼이 생명을 얻는 거예요. 생명력을 얻게 되고 활기를 얻게 되고 생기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숨이 결여되면 영혼의 힘이 없어지고 영혼이 공허해지고 짜증이 나고 낙심이 되고 기운이 없어지고 침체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기적으로 이 하나님의 숨을 이 말씀을 통해서 받아들여야 돼요. 몸은 산소를 마시지 않으면 질식합니다. 그것처럼 인간의 영혼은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질식하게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을 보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주님의 음성을 듣는 순간 영혼이 힘을 얻고 다시 살게 됩니다. 성령의 임재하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영혼은 살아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몇 년 전에 삼풍백화점이 한국에서 무너졌어요. 이 삼풍백화점이 무너져가지고 몇 명이 죽었습니까? 오백이 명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구백삼십칠 명이 부상을 당했어요. 근데 왜 삼풍백화점이 무너진 줄 아십니까? 제가 어디 자료를 보니까 옥상에 큰 물탱크가 있었는데 그 물탱크를 지탱하는 기둥을 거기다 박아, 이 밑층에다가 이렇게 세워놨는데 사람들이 보니까 밑에서 보니까 이 기둥이 있으니까 보기가 싫다고, 미관상 안 좋다고 기둥을 그 중에 몇 개를 잘라버렸어요. 그 처음에는 괜찮았는데 점점 이게 하중을 못 견뎌가지고 이 물탱크가 그대로 주저앉아가지고 예, 건물 전체가 붕괴됐다는 제가 자료를 읽은 적이 있는데, 그 물탱크를 받쳐주는 그 기둥, 기둥을 없애니까 무너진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을 받쳐주는 기둥이 있습니다. 이 기둥이 무너지면 우리 특히 예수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들의 인생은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 기둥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주님의 발 앞에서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 이게 없으면 문제가 생깁니다. 침체가 되고 짜증이 나고 공허해지고 인생이 힘들어요. 주님이 다양하게 말씀하시지만 성경 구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자주 중요한 말씀하십니다. 저도 대학교 이 학년 때 아주 강한 의심이 들었어요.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실까? 그게 아주 의심이 강하게 들어와서 아주 제가 힘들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육 개월 동안. 하나님이 살아계심에 확신을 달라고. 근데 그렇게 이제 있다가 육 개월 후에 어느 날 성경책을 읽다가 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일 절 그 성경 구절을 제가 읽게 됐는데 그 말씀이 확 제 영혼을 흔들었습니다. 이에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느니라. 예수님이 부활하신 게 역사적 사건이구나. 부활의 역사성. 예수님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것이 역사적 사실이구나. 그것이 진짜 일어났구나. 그게 정말 일어난 역사적 사건이라면 하나님이 안 계시면 안 되는구나. 그런 크게 믿음이 생기면서 그 말씀 하나가 제 영혼을 완전히 흔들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성경 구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자주 말씀하십니다. 어떤 청년이 기독교인들이, 신앙 좋은 기독교인들이 모이는 모임에 들어갔어요. 거기서 보니까 성경을 공부하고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은 지금까지 인생을 아주 거칠게 살았습니다. 이 성격도 흠이 많고, 근데 보니까 그런 모임에 가보니까 자기는 그런 모임에 잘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요. 너무 자기는 좀 문제도 많고 그런 것 같고. 근데 그 모임에서 아가서를 공부하고 있었는데, 아가서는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그 사랑 이야기를 담아낸 그런 책이죠. 그건 사실은 예수님과 성도 간의 그 사랑을 비유한 것인데, 그게 사 장 칠 절에 읽는데 그 말씀이 자기 영혼을 확 때렸습니다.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아, 이 말씀을 듣는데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이게 이제 솔로몬이 원래 술람미 여인에게 하는 이야기인데, 술람미 여인은 밖에서 일을 많이 해가지고 피부가 검습니다. 검는데도 솔로몬은 예쁘다 그러는 거죠. 그런데 이 말씀이 마치 예수님이 자기에게 하는 말처럼 들렸어요. 너는 어여쁘고 흠이 없구나. 아, 난 이렇게 흠이 많고 나는 이 기독교 모임에 어울리지 않고 그렇다고 자기는 생각했는데, 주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나를 어여쁘고 흠이 없는 사람으로 보시는구나. 아, 그런 마음이 강하게 들면서 마음에 너무나 기쁨이 왔습니다. 눈물이 뚝뚝 흐르고 마음의 어둠이 그 말씀을 통해서 사라져버렸어요. 그리고 이분은 그때 은혜 받고 나중에 목사님이 됐다고 합니다. 주님은 이처럼 지금도 이 성경 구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을 하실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게 하려면 여러분들이 성경 구절에 성경을 자주 접해야 돼요. 성경을 통해서 말하고 싶은데 아, 성경 안 보는데 어떻게 말을 합니까? 아, 주님은 말하고 싶은데 보지를 않아, 보지를. 보지도 않고 듣지도 않고 어떻게 말을 하겠어요? 어떻게? 여러분 같으면 방법이 있습니까? 아, 이걸 통해서 말을 하고 싶은데 주님께 말씀하실 기회를 자주 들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제 일 년 동안 이 성경을 좀 통독하려고 하는데, 예, 지금 이제 마태복음부터 시작했어요. 마태복음. 마태복음은 말씀이 되게 중요하다, 이걸 자주 강조하는 책입니다. 마태복음에는 구약의 예언들이 되게 많이 나옵니다. 왜 그걸 많이 나오냐? 유대인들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이 구약에 예언한 것들이 이대로 성취되었다. 그만큼 하나님 말씀은 능력이 있다. 그걸 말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예수님이 특별한 설교를 했는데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서 어떤 태도로 말씀을 들으면 너희들이 이 말씀이 힘이 되는지 그 태도까지 말씀해 주시고, 또 이제 예수님께서 유혹받는 장면이 나오죠. 예수님께서 마귀한테 유혹을 받는데 이 시험에서만 통과하지 못했으면 예수님이 공생애를 하지 못했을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는 아담이 이 시험을 통과를 못해가지고 쓰임받지 못했습니다. 시험을 통과해야 쓰임받거든요. 근데 이 시험을 했는데 예수님께서 어떤 방법으로 이 시험을 이겼습니까? 딱 세 마디 했어요. 세 마디. 기록되었으되 하고 신명기에 나오는 성경 구절 세 구절을 그냥 암송하셨습니다. 말씀을 그냥 크게 발표하셨죠. 성경 말씀은 이게 영적인 진리이기 때문에 이걸 말을 여러분 입으로 팍 말하면 영적 세계에 강력한 파워가 납니다. 우리 눈에는 안 보이는데 요한계시록 보면은 예수님 입에서 날카로운 칼이 나오는 게 보이죠. 그게 영적 세계에서 우리가 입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 그걸 눈으로 볼 수 있도록 그림 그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냥 어떤 말씀이 좋다고 그냥 가슴에 간직하지 말고 필요하면 이 말씀을 팍 입으로 발표하십시오. 그럼 그게 여러분의 영혼에도 충격을 주고 영적 세계에도 충격을 줍니다. 예수, 마귀가 막 유혹하니까 예수님께서 기록되었을 때, 그리고 신명, 처음에는 신명기 팔 장 삼 절, 마귀는 뭘 하고 유혹했습니까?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편하게 살아라. 편하게 살아. 왜 불편하게 살려고 하느냐? 편하게 살아라. 이 유혹에 대해서 예수님은 세 말씀으로 물리쳤습니다. 첫째, 신명기 팔 장 삼 절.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이게 뭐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나의 삶의 동기는 떡을 먹고자 하는 내 육, 나의 욕, 욕구를 채우고자 하는 것, 이게 나의 삶의 동기가 아니다. 내 삶의 동기, 내 삶의 원동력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자 하는 것, 이것이 내 삶의 동기다. 지금은 아버지께서 나를 금식하라고 했기 때문에 나는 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 먹을 수가 없다. 말씀으로 물리쳤습니다. 두 번째 말씀은 신명기 육 장 십육 절. 한 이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라. 그러면은 사람들이 대단하게 생각하고 인기가 올라가지 않겠느냐. 여기에 대해서 신명기 육 장 십육 절 뭐라 그랬습니까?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딱 한마디 하니까 물러갔어요. 세 번째, 나한테 절하면 부귀영화를 누리게 해주겠다. 편하게 살게 해주겠다. 그러니까 신명기 육 장 십삼 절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결과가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주님만 섬겨라. 이걸로 다 끝냈습니다. 이처럼 이 말씀은 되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이 일 년 동안 여러분 말씀이 여러분 속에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말씀을 들을 때, 읽을 때 태도가 중요해요. 보석을 찾고자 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읽어야 됩니다. 여러분, 보석을 어떻게 찾는지 아십니까? 보석 찾기가 쉽지 않아요. 광산에서 보석을 찾는데 그게 숨어 있습니다. 보석을 찾듯이 사모하는 마음으로 찾을 때 보석을 찾을 수, 찾을 수가 있습니다.
나한테 주시는 말씀, 그게 보석 같은 말씀인데 나에게 오늘 주시는 그 말씀, 이 말씀을 내가 찾고자 하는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읽을 때 주님께서 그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잠언 이 장 사 절을 보면 은을 구하듯 그것을 구하고 보화를 찾듯 그것을 찾으라. 그렇게 하면 너는 주님을 경외하는 길을 깨달을 것이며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터득할 것이다. 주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주님께서 친히 지식과 명철을 주시기 때문이다. 은을 구하듯이 보석을 찾듯이 간절한 마음으로 찾으면 주님께서 찾게 해준다는 거예요. 이 보석이 바로 주님이 주시는 지혜, 지식, 명철, 이것이 바로 보석입니다. 내 보석 그 하나를 내가 찾겠다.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찾으면 반드시 주님께서 매일 여러분에게 보석 같은 말씀을 주실 것입니다. 그 말씀을 주시면 혼자만 간직하지 말고 목장 카톡방에다가 그걸 적어주세요. 그러면 더 오래 기억이 나고 더 생생해집니다. 다른 사람도 은혜 받고. 주님은, 주님께서는 태도가 중요해요. 준비된 마음, 간절한 마음 오면은 주십니다. 주일 예배 드릴 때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오면 은혜 받기가 그렇지만 준비된 마음으로 하나님 은혜를 주십시오. 그런 마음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면은 목사가 의도적으로 은혜를 절대 주지 말아야지. 그러지 않는 한 주님께서 반드시 은혜를 주십니다. 이 태도가 중요한 거예요. 준비된 태도로 말씀을 대하시고 주님을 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말씀을 속에 있는 보석을, 나에게 주시는 보석의 말씀, 그 한 말씀, 그걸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듣고 읽을 때는 반드시 기도를 해야 돼요. 기도를 하고 안 하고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짧은 기도라도 저는 그걸 자주 체험해요. 짧더라도 반드시 기도를 해야 돼요. 주님은 기도를 듣습니다. 주님, 이 성경을 통해 제게 말씀해 주소서. 깨닫게 하소서. 아주 간단하잖아요. 주여, 이 성경을 통해 말씀해 주시고 깨닫게 하소서. 이 간단한 기도를 반드시 하고 읽으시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기도를 하고 안 하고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는 살다 보면 넘어질 수 있어요. 근데 넘어지는 건 괜찮은데 넘어져 있으면 안 됩니다. 넘어졌다가 일어서야 되는데 다른 것으로 일어서지 마시고 말씀으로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다른 것으로 일어서면 일어서긴 하는데 오래 못 갑니다. 근데 주님의 말씀으로 일어서면 오래 가요. 흔들리지 않습니다. 말씀으로 일어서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말씀을 가까이 하면 주님께서 많은 약속을 하고 있죠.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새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일 년 동안 이런 말씀에 푹 젖어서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새로운 하나님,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새로운 축복, 새로운 은혜, 새로운 것을 체험하시고 새롭게 헌신하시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잠시 눈을 감고